경로를 벗어나 재탐색합니다.
어우씨. 저거, 저거 누가 풀 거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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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신발 벗었네? <laughs>
탐색합니다.
난 아직까지 경로를 벗어났다, 가도 이래. 운전업인데 뭐. 이거는 뭐, 장난감이래. 자, 뒤에 어디까지 들어가는지 봐줘야 된다. 올라타라! 올라타!
올라탈까요?
어? 아, 참.
아, 누가 누가
아, 나 찍고 있어서 그러는데.
나는 안 돼.
운전하면 됩니다.
해 찍고 빠꾸 빠꾸만
빠꾸만 하면 돼요.
아니, 빠꾸 해갖고 내가 뭐, 스탑 할 때까지만 빠꾸 하면 돼. 안 불안해. 나도 했는데. <laughs> 나도 하는데. 세 사람이 필요하다, 세 사람이. <laughs> 이거. 세 사람이 필요해.
되는데.
<laughs> 혼자 하면 바쁘거든. <laughs>
잠깐만요.
빠꾸 후진 후진
오라이. 오라이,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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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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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관성, 관성. 자, 살짝 후진해갖고 브레이크 확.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자, 차 전진.
크게 돌아야 돼요. 이거 이래 돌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걸린다, 걸린다. 걸린다, 스톱.
야, 지금 트랙터가 큰 게.
아, 맞네. 국내 할 줄 알구나.
큰 트랙터가 없거든요.
와, 역시 국내. 야, 조심해. 봐줄게. 응. 크게 돌아야 돼. 맞아. 오케이, 잘하네.
잘하네.
와, 국내 잘하네. 어, <laughs> 야.
트레일, 그 트레일러 바위 올리고.
아니, 배 살아야, 배 사야겠는데? <laughs> 어?
아니야, 니가 살아. 나는 운전이 안 돼.
나 맨 뒤에 탈 건데 누가 내, 내, 내 거 앞에, 앞에 나, 앞에, 앞에 해놨어. 앞에 타면은 갈 때 바람 <laughs>
형님 빨리 안 달리실 거잖아요.
겁나 빨라.
아 그래. 뒤에 앉아야 좋다.
일단 갈 때는 뒤에 앉아.
한 사람 앞에 앉아야 되는데.
제가 천천히 갈 것 같아.
때리면 어때?
제가 천천히 갈 것 같아. 저, 절대 천천히 안 가지. 야, 여기 앞에 타면은 뭐 해야 되냐면은 이 가이드 모터 내리고 올리고 해야 되거든. <laughs> 눌리세요. 쟤네 너무 빨리 달리지 마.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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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천천히 가자. <laughs>
며칠 전에 어초 좌표를 찾아서 기계에다가 입력시켜 놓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좌표를 보고 어초를 찾아가면 되는데 어초도
여기
아, 맞네.
연안 가까이에 있는 게 있고 또 멀리 있는 게 있거든요.
어초가 몇 개 없다.
이제 선장님은 멀리 있는 거 가져주이고 저는 가까이 있는 거 가져주이거든요.
그래, 숫자가 많더라. 멀리 나가야 돼.
선장님 말씀대로 멀리 있는 데를 가면은 수심이 깊고 그래서 정말 큰 고기를 잡을 수 있거든요.
대변에서는 멀리
근데 저는 좀 겁이 많아서 항상 가까이 있는 데 가자고 하거든요. 혹시나 조난당해서 막 또 내려가면 어떡해.
아, 그 너무 말도 안 된다, 그거는.
아, 뭘로 멀어요. 막상 막상 땡기면 삼십 분 아니면 간다.
아, 뭐, 야, 이게 진짜 한참 나가야 되는데, 좀.
울산하고 온산 쪽에가 많네.
야, 사, 야, 이래 땡겨고 삼십 분 졸라 빨리 나가는 건데, 몇 킬로 나가는 건데.
대변은 대변은 전부 다 안쪽에 다 있다. 안쪽에.
아, 이 딱 수심이 딱 깊어지는 쪽에 딱 어초가 있네.
아니 아니 수심 깊지가 않아요. 칠암하고 이쪽에도 지금 깊이가 얼마 안 되잖아. 바로 앞이잖아. 연안이잖아.
그러니까 싹 깊어지기 시작하는 곳에 있네.
아, <laughs> 형님, 요 파란 데는 수심 몇 미터 안 돼요.
그, 그러니까는 파란 거 끝나는 거 아니야.
우리 도로
끝나는 지점에 딱 나놨네, 어초를.
칠암 가볼까 그러면.
왜? 누가 날라간다! 에이! 에이!
지금 선장님이 내리는 저 장치가 가이드 모터인데요. 제가 앙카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좌표를 입력해 두면은 프로펠러가 돌고 지가 알아서 방향도 요렇게 요렇게 틀어가면서 입력해 놓은 위치를 벗어나지 않도록 해주는 장치예요.
지금 십구 센티미터, 십구 점 오 센티미터 이런 거 억수로 많다 바닥에. 내 생각에 다 전개 같은데.
그래? 전기 같다고? 야, 그러면은 가지채비 하나 달아야겠다, 나. 이거 뭐다? 사비끼지그 같은 거. <laughs> 또 들어갑니다.
이거 어초가 어초가 깊었다가 낮아지고 그러거든.
그게 요령이다. 잘 안 걸리게 잘해야 돼.
아, 아, 시작하자마자 더 나온다.
어, 빠졌네. 나왔다. 이거 나왔다.
역시 카드 채비. 우와, 쌍거리인데. 아, 아. 왔어. 오케이. 오케이, 왔어요. 뭐고?
작은 걸 알아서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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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전갱이다!
전갱이다!
어, 전갱이다! <laughs> 전갱이 사이즈 좋다! <laughs> 몇 달에 전갱이?
빨리 넣어요, 빨리 넣어요, 형님.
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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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디, 통 어디 있노?
알아서, 알아서 형님 찍게. <coughs> 뒤에. 한번 봐라.
전기도 들었는 것 같다.
오, 와, 뭔데 이래 휘노?
국내야! 어, 뭐고? 국내야, 이거 좀 별로 저로 좀 보내도. 야, 뭔데?
뭐라,
어, 이, 들어가면 나오네. 우와!
와, 열기 봐라.
<laughs> 열기 사이즈.
야, 이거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이가?
<laughs> 야, 사진 찍어줄게. 사, 사진 찍어줄게.
우와, 열기.
<laughs> 카메라 줘 봐라. <laughs> 사진 찍어줄게.
와, 사이즈 봐라. 와, 이, 야, 야, 미, 미, 미역치가.
이 찌기네.
와, 놀래라, 씨. 내 찔릴 뻔했다.
쏨뱅이, 쏨뱅이. 열, 쏨뱅이 열기, 열기.
야, 야, 이거 사이즈 봐라, 이거.
뱅글뱅글 가지채비 세 개에 육십 그램짜리 메탈. 내려갑니다. 야, 배 돈다. 다시 내려갑니다. 뭐야, 내려가는데 드득하노, 뭐시. 내려가는데 드득하노. 중간에 전갱이가. 야, 내려가자마자, 내려가자마자 바로 입질. <laughs> 바로 치니까 입질인데. <laughs> 작다, 씨, 기분 나쁘게. <laughs> 어, 뭐, 있잖아, 벌렁벌렁 하잖아.
아니, 바로.
<laughs> 내려가자, 입질인데. <laughs> 내려갈 때 한번 입질하고, 또 내려가다 말고 입질하고. 아, 정갱이, 난 전갱이, 전갱이 대장이야. 난 전갱이 잘 잡아. <laughs> 맞지? 난 전갱이 잘 잡아. <laughs> 난 역시 전갱이. 야, 전갱이 사이즈 봐봐. 나쁘지 않아. <laughs> 이 정도면. 이쪽에 넣으라고? 이쪽에 넣으라고? 어? 방금 내려가서 튀겠다, 또. 이게 전갱이네. 중간에 내려가서 뭐 어떻게 하자, 전갱이다니까. 왔나? 왔어?
어, 야, 왔다, 왔다, 왔다. 어, 야, 어, 야, 크다, 이거. 야, 야, 이건 크다. 야, 이거 좀 크다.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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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튼다, 야. 이건 꽤 트는데. 오, 오, 야.
잡아 원수.
오. 어, 야, 뭘까요?
독발이다, 독발이.
그거면 좋겠다. 메탈, 메탈이 물렸으면 좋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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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건 좀 손, 손맛 좀 있다.
왜 저리 오래 걸리노?
아싸.
왜 저리 오래 걸리노?
어, 야. 어, 야.
한동 아이가 또.
어우, 모르겠다, 뭔지. 많이 튼다.
한동 아이가.
아, 어, 야, 아, 양태다, 양태. 양태다.
저걸 사진 찍어라, 올려갖고.
와, 양태다, 양태다.
우와, 저럴까.
와, 메탈, 와.
우와.
<laughs>
우와, 저 양, 뭐 저렇게 크노?
양태. <laughs> 아, 야, 엄청, 엄청, 엄청 난리 칠 텐데, 얘.
와, 저거.
일단 메탈은 빠졌다. 어. 메탈은 빠졌는데, 요게, 요게 걸렸다.
지역을 벗어나 버렸는데.
저 바로 먹잖아.
야, 이거. 니 나한테 와 있는데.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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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아, 오케이. 이것도 조금 크다. 아, 이것도 조금 큽니다. 아, 뭐 또 양태 아이가, 이거. 아, 씨. 양태 싫은데. 열기다! 열기다! 크다! 열기 사이즈 봐라. <laughs> 열기 사이즈 죽인다. 와. 야, 이 열기, 와. 우와, 이거. 자, 괜찮지, 이것도 사이즈. 어, 야, 찬다. 와, 저도 큰 것 같은데.
야, 요 포인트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와, 이거 왜 이렇게 꿀꿀해, 여기?
열기 아이가? 열기 큰 사이즈 있는 것 같은데, 밑에.
우와, 씨, 견, 견디는데. 이거 씨, 양태 아이가?
자꾸 양태 찾지 말고 이 동네 양태 잘 없다. 해봐.
야, 쏨뱅이 봐봐.
우와, 이거, 야, 이거 삼십 넘었다.
<laughs> 야, 야, 매, 야, 쏨뱅이 저거. 야, 메탈 좋네. 사십 그램짜리 메탈. 네. 이거 좀 넣어주세요. 열기도. 이거 한번 넣어볼까?
나도 지금 여기가 고민 중이야.
여봐, 여봐, 다 여봐.
자, 자, 이번에는 묶음줄 채비. 자, 내릴까? 자, 이번엔 묶음줄 채비. 슈.
떨어지면
왔다. 왔어. 쏨비. 쏨비. 와, 덜덜덜덜덜덜 덜덜덜덜덜 덜덜덜덜 덜덜덜 덜덜덜덜덜 덜덜덜덜덜 어, 요거 좀 크다. 어, 이거야. 아씨, 걸리긴 걸 크다 느끼 전에 딱 옆구리 꼈다.
아, 큰일 났다. 어!
그래.
아,
<laughs> 야, 이거 씨. 야, 용치 봐라. 용치가.
영식.
야, 어떻게 어떻게 건너 뛰가냐 이건. 다리 걸리겠는데? 오, 씨. 어, 잠깐 써보라. 됐다, 그만, 그만, 그만.
줄 땡기.
웜 써야지.
일곱 방.
오 미터? 사 미터? 그래. 어이, 또 멀리 잘 날아가네. 야, 또 내려가서 너들랑 엉킬 수가 있대, 잘못하면.
거기가 있나?
그래, 또 내려간다니까, 지금. 왔어, 오케이. 왔어, 오케이. 아싸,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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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자, 중간에서 뭐 먹었거든? 뭔가 보자. 아니다. 볼락이다. 볼락이다. 볼락이, 볼락이다. 중간에서 볼락이다.
없네. 여기서 하면 되겠네.
웜으로. 어휴, 사이즈 좋아. <laughs> 나 방금도 입질했거든, 웜에. 와서, 그렇지. 오케이.
우와, 뭐 이렇게 커?
뭐, 야!
와, 쨘다, 쨘다, 쨘다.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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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쨘다, 쎄요, 쎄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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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는 올라가,
<laughs> 야, 쟤, 뭐고?
볼라, 볼라, 볼라.
올라가야 돼, 또 맞나?
볼라, 볼라, 볼라.
와, 볼락 사이즈 봐라.
오.
우와, 이 사진 찍어라.
이야, 야, 야.
이 사진 찍어, 이 사진 찍어, 사진 찍어.
다 찍었다, 다.
상관, 손가락 바꿔요.
한 거라, 한 거라.
상그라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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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볼락 주이소, 일로 너프로.
자, 여기, 자, 여기다, 여기다 담아서 줄게, 자.
어이씨, 입을 벌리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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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입질한다, 잠깐만. <laughs> 아이고, 빠졌다. 왔어. 아우, 빠졌다. 와.
어, 됐다, 입 벌리.
아, 어, 어, 아이고, 씨. 아, 빠졌다. 와, 또 빠졌다. 야, 발 밑에 있다, 발 밑에.
그죠? 일로 던져갖고 일로 오니까 바로 물려.
쟤 발, 어, 발 밑에 있다. 발, 발 밑에 있다, 발 밑에.
집이지.
발 밑에 있다.
저 던져갖고 붙여야 돼.
어, 맞아. 요 던져갖고, 요렇게 와갖고, 요렇게 딱 해서 하면 돼.
아, 아, 오, 육 초, 칠 초, 팔,
너무 힘이 좋네.
팔 초면 깔았네. 팔 초면 바닥이네.
처음 받아 뛴다고요?
어, 삼 그램 팔 초.
근데 입질은 딱 바, 요 발, 우리 밑에서 온다, 야. 희한하다.
저 양반들 잡고 있나? 오, 왔다, 왔다, 왔다.
뭐, 오, 야, 잘한다.
와. 아, 잠깐만 바꿔야겠다. 어, 다음 뒤로.
에이씨, 뭐고?
뭔데, 이거는? 용치기가. 나는 그게 싫어서 이거 안 한다.
아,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지렁이 뺐어요.
<laughs> 지렁이 안 쓴다. 어, 난 그래, 그래서, 나는 그래서 지렁이를 잘 안 쓴다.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지렁이 낭비가 심할 것 같아요, 용치기보다.
나는 용치가 싫어서 잘 안 쓴단다.
칠 초, 팔 초 빨리. 팔 초 깔아.
자, 오, 잘 날아간대.
삼, 사, 오, 육, 칠, 칠에 입지.
바로
<laughs>
와, 뭐고 이거?
바로 바이트. 이야, 장난 아니다.
볼락이다, 볼락. 요건 볼락이다.
좀 가볼까? 와, 뭐.
아, 나 바꿔. 아, 씨, 안 되겠다, 씨. <laughs>
와, 오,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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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뭔데?
와, 이러노 나는.
농어가, 농어, 농어, 농어가.
우와, 이거 뭐고?
우와, 볼락 사이즈!
이야, 이거
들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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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채.
야, 볼.
일 센티미터, 옆에 봐.
아, 아!
와, 빠졌다. 아이씨.
<laughs> 삼십인데.
아, 진짜 반짝 많이 늦노, 형님.
삼, 진짜,
아무 봐도 삼십인데.
삼십이었는데, 와.
아,
아, 걸렸다, 씨.
들채 많이 늦노. 아,
내가 늦은 게 아니라.
와,
나는 빨랐다.
와, 빨리 엎드리니까 바로 떠야지, 형님.
야, 그게 쏨뱅이다. 아, 삼십인데. 볼락.
와, 볼락 삼십 넘게 뜬데, 얼추.
와, 씨. 볼락 삼십인데, 아. 야, 이거 쏨뱅이 방생?
방생, 방생.
쏨뱅이, 쏨뱅이 너무 많아, 방생.
선배님 많다. 아!
아, 아까워, 씨.
야, 야, 수고야. 니 앞으로 가라. 이쪽으로 던지라. 아, 온다고.
와, 삼십인데, 그거. 볼락.
아, 돌겠네.
야, 나 뜰채, 뜰채 바로 들, 뜰, 뜰채 늘었다.
아, 입질 하는데.
바로, 들- 바로 들어갔어야지, 형님, 물에. 아.
나 대체 여기까지 왔다.
끝날 뻔했어.
아, 너 내, 왜 내 탓을 하는데? 나 다, 나는 잘했다.
아, 너무 아까운데.
야, 씨, 너, 내가 아깝다, 씨. 와, 그림인데, 그거. 저, 와, 씨. 아, 그런 거 꺼내야지. 선수 뭐하노?
욕심을 부리지 마.
와, 이거 내가 바로 뜰채, 뜰채.
그래서 바로 쫓아가려고 했는데 안 되네.
아, 아까워. 캐스팅 다시. 내 입질했네, 그래. 아까 툭 하더라. 툭 했는데 없네. 맞아. 야, 딴 데 갈 거 없다. 이거 오늘 고정이다, 이거. 심하이다. 이동 심하이. 이동 없다, 오늘.
아, 야, 씨, 와, 입질.
아, 그 삼십 터지고 나니까 소문내고도 갔다, 이 새끼.
아, 갔다, 갔다.
나도 입질 들어온다, 지금도. 툭 했다, 또. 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 예.
올라 크다, 그것도.
오, 예. 웜에도 반응 잘한다. <clears throat> 볼락이다! <laughs> 야.
삼십은 안 되네. 아.
와, 아까 그거 삼십 넘을 것 같던데, 진짜.
아.
야, 그래도 이거 와, 사, 사이즈 봐봐. 씨알 진짜 좋아, 볼락. 와. 바로 코앞인데. 왜 이래?
멘트가 고맙다, 이거.
그래. <laughs> 맞다. 일단, 일단 여기다가.
알았어. 아이.
볼락 맞아요. 어야.
나이스. 오, 크다. 전화 올렸더니 그냥. 내 앞에 들어간 볼락인데 왜 나는 버티려고 내가
다섯, 다섯 마리째.
꼭 갈락하면 한 마리.
어이구야, 야, 이거 좀 크다, 야, 볼락이.
이동할락하면 한 마리. 크다고요. 아까 올려 올리면
어. 아까 니만큼은 안 돼도 그래도 조금 큰 것 같아. 많이 크네.
저것도 안 되면 빨리 얘기하자.
들어보면 되겠다.
야, 야, 이거 내 거다, 내 거다.
야, 뭔데, 바늘이, 아, 니거 잡았다. <laughs> 야, 볼락도 있고. 양태, 쏨뱅이, 와, 이, 야, 이 열기 누구 열기고? <laughs> 이 열기 누구 열기고?
야, 이거 저래 많이 나오면 안 되는데.
야, 이 쏨뱅이 누구 쏨뱅이고? 야,
아,
들고 가실 거 아닙니까?
전갱이.
형님 들고 가실 겁니까?
당연하지. 오늘 얘, 오늘 가서 잔치해야지.
아까 열기, 열기랑.
나는, 나는 큰 거만 좀 몇 마리만 챙길게.
난 전갱이.
큰 거, 큰 게 몇 개 없습니다.
그러니까 몇 개 없는 거, 몇 개만.
응, 자기야, 전갱이가 좀 크고, 갖고, 갖고 오지 마.
어, 태클박스 하나 안 들었나?
형님 뭐요?
알았어, 안 갖고, 안 갖고 갈게. <laughs> 아. <laughs> 갖고 오지 말라, 들었지?